안녕하세요. 지형은 목사입니다. 꿀보다 더 단 말씀이 있는 달콤한 QT 시간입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가 다 바라는 것은 자식이 잘 살기를 바랍니다. 근데 거기에 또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그 자녀가 부모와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기를 바라는 거지요. 효를 말하는 거지요. 우리의 하늘아버지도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하나님과 관계가 더 깊어지는 핵심적인 길이지요. 오늘 아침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감하소서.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 절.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여러분이 살아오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때가 언제였습니까? 또 그때 무슨 일 또는 어떤 상황에서 그토록 힘이 드셨습니까? 어, 제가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또 저도 저 자신에게 그 질문을 던지면서 제가 걸어온 인생 여정 생각해 봤습니다. 어, 청소년 시절, 그러니까 한참 감정과 감성이 활발하고 왕성하고 또 민감하고 예민했던 시절. 사실은 그런 시절에는 가정 환경이나 생활 형편이 어떻든지 간에 아마 사람 누구나 대부분 깊은 고민과 또는 감정이 격하게 움직이는 그런 거를 다들 아마 경험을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저도 생각해 보니까 그러니까 십 대 후반 그때에 이런저런 감정의 격한 소용돌이를 겪으면서 고민을 했던, 그런데 지금에 와서 생각해 보면 아, 그런 젊은 날에 그런 경험들은 삶의 커다란 축복이 되고 또 삶의 자산이 되는구나 하는 것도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쭉 거쳐오면서 진짜로 야, 그런 일 때문에 많이 힘들었다, 뭐 이런 경험들이 있지요. 여러분이 살아오시면서 힘들었던 때가 언제이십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성경 본문 말씀에는 창세부터 종말까지 그렇게 힘든 거는 이 일이 처음일 것이다. 이 정도의 환난의 날이 닥친다. 그런 말씀이 오늘 여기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성경 말씀 어, 십구 절에 보면은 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우리가 쓰는 표현으로 전무후무하다는 표현이 있잖아요. 바로 그렇다, 그런 얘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기 그 이전에 그 상황이 그러할 것이다, 그런 거예요. 얼마나 급박한지 지붕에 있는 사람은 집 안으로 뭘 가지러 들어가지 말아라. 그리고 어, 밭에 있는 사람은 겉옷을 가지러 집으로 들어가거나 뒤로 돌이키지 말아라. 그리고 그날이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또 그 환난이 극심할 것이기 때문에 아이를 임신한 여인들 그리고 젖먹이 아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참 힘들 것이다. 어쨌든요, 전무후무한 무시무시한 환난이 있을 거다. 그런 얘기를 주님께서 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서 이런 상황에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에게 그날을 좀 깎아주셨다. 오늘 성경 표현으로는 감하셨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만일에 하나님께서 당신이 택하신 자들에게 그날을 감해주지 않으셨다면 그러면 어떤 육체도 구원을 받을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감해 주신다, 깎아주신다는 얘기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 어, 어머니하고 어디 물건 사러 갈 때 어, 어머니가 그 물건 파는 사람하고 종종 아이 좀 깎아주세요. 또 시장에서 뭘 살 때 아이 조금 더 주세요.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즘이야 우리나라가 뭐 모든 물건들이 거의 다 정찰제 뭐 이렇게 되니까 물건을 사면서 흥정하는 게 사실은 거의 없죠. 근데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늘 물건 살 때마다 깎고 또 시장에서 옷 살 때 얼마에 주세요. 그러면 그 물건 파는 사람이 아유 안 돼요. 그렇게 하면 밑져요. 아유 안 팔아요. 다른 데 가보세요. 그러면 알았어요. 갈게요. 하고 이렇게 나오면 이제 그때 장사하는 분이 아유 잠깐 기다렸네. 그냥 밑지고 팔지요. 뭐 이러면서 이제 흥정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특별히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로 부르신 사람들을 위해서 그 무시무시한 환난의 날을 깎아 주신다, 감해 주신다, 그런 얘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제가 짤막한 글을 시처럼 한번 써봤습니다. 제가 한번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제목은 감하소서, 이게 제목입니다. 감하소서, 감하소서. 주님께서 풀어 줄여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 무서운 진노의 날에. 깨달으라, 깨달으라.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섰구나. 어둠이 빛인 척하는구나. 어둠과 빛이 부딪혀 세상이 깨지는구나. 도망하라, 도망하라. 산으로 도망하라. 하늘아버지 만나는 곳으로. 내려가지 말라. 집에 들어가지 말라. 돌이키지 말라. 미련을 두지 말라. 재물과 명예, 집과 자동차와 보석들 아사라. 온 몸과 정신과 영혼이 죽는다. 하나만 생각해라. 살아야 한다. 살아야 한다. 하늘 생명으로 살아야 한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그 무서운 날을 감하셨으니. 기독교 신앙에서 은혜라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죠. 여러분과 제가 또 세상의 구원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죄에 대한 당신의 원론적인 기준으로 잣대를 들이대기 시작하면 구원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해 주시고 깎아 주시고 그리고 당신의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 주신 거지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신세진 게 참 고맙다. 아유, 내가 참 살아오면서 여러 사람들에게 폐 끼치고 신세졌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건강합니다. 사람들 중에 제일 무서운 사람이 이런 사람이에요. 성공했는데, 남보다 대단하게 뭐를 성취했는데, 그런데 동시에 그 사람 자의식 속에 나 남한테 신세진 거 하나 없다. 그런 사람 무섭습니다. 그런 사람이 주변 사람들에게 아주 크게 부담을 줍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신세진 사람들이에요. 일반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성경에 나오는 표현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얻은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 구원의 은총을 받은 사람이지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는 그래, 내가 값없이, 내가 뭐 한 거 없이 은혜를 받았으니까 내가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베풀어야지, 이런 마음으로 사는 거죠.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어떤 사람 만날 일정이 있으십니까? 또 어떤 일 때문에 이런저런 할 일들이 있으시겠죠. 거기에서 감하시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한번 연결시켜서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 또는 처리할 일들에서 여러분이 또 다른 사람에게 베풀 것을 베풀고 또 다른 사람을 포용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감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당신의 품에 안으신 그 사랑, 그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여정을 걸으며 우리도 은혜 받은 사람으로서 그렇게 은혜를 베풀며 또 다른 사람을 포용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